안녕하세요. 시화당입니다. 오늘은요, 홍준표님을 얘기하려고 해요. 왜냐면 그래 국민을 위해서 대통령도 나와보시고 했는데 기도를 이렇게 해봤는데, 옛날에 우리 힘들고 어렵게 살 때 변호사 하시면서 좋은 일 많이 하시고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한테 바른 말만 하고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기도를 해봤어요. 근데 저 제 바람인지는 몰라도 옛날 그 모습이 아름답고 보기 좋았고, 대통령하고 정치, 그 청와대에서 정치 세계에 끼어들어서 한다고 해서 이렇게 나, 국민들을 위하는 게 아니고요. 제가 봤을 때 변호사 하실 때 철, 아주 천명 결백한 거, 그거 보고 이제 뭐든지 이제 결백하게 말하시고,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주 똑 떨어지게 이렇게 해주시고, 어려운 사람 앞장서서 얘기해 주시고, 그런 게 그 전에 이렇게 보면 텔레비 한 번씩 보면 제가 봤던 기억에 그런 모습이 회상이 돼요. 그런데요, 지금도 제 바람은 죄송하지만 제 바람인 것 같아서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기도를 하고 싶어서 했는데, 그래도 많은 국민이 아직까지 그 홍준표님을 그 사랑스러운 마음, 옛날 그 모습을 영적으로 보면 그리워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청와대에서 와갖고 힘들고 어려운 그, 그 길을 밟지 않고 그냥 변호사 하시면서 지금도 얼마든지 국민을 위해서 좋은 일 많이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래도 좋은 그 변호사 생활하면서 정말 힘들고 뭐 변호사 살 돈 없어서 어려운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해주시면 아주 감사한 마음, 그냥 국회에 나와가지고 이 사람한테 욕먹고 저 사람한테 욕먹고 뭐 누가 이러니 저러니 휩쓰이는 거 보면 그냥 마음이 또 인간으로서 연세 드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 좀 짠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청와대 와서 대통령이 돼서 청와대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요새는 옛날하고 틀려서 그렇게 쉽게 막 이 문턱을 넘어서 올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국민을 위해서 좋은 변론 해주시고 남이 뭐 잘못하는 거 있으면 꼭꼭 집어서 얘기해 주시는 거는 감사해요. 앞으로도 꼭꼭 집어서 얘기해 주시고 잘못된 거 있으면 말 이렇게 그냥 해 주시는 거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요. 항상 고마운 생각은 많이 들어가고 기도도 그래도 어쨌든 간에 알게 모르게 좀 이렇게 하는데 말을 그렇게 막 하셔. 그냥 어떤 때는 <laughs> 이 말 저 말도 막 그냥 어? 막 어떤 때 보면 그냥 벌써 얼굴에 티가 나잖아요. 막 인상을 그냥 확 쓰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. 근데 연세가 들었고 또 변론도 변호사 하시면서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근데요, 그래도 나이 잡숫고 그래도 곱게 이렇게 늙으시니까 보기 좋고, 제가 연세는 몇인지는 몰라도 그 힘든 그 정치권에 뭐 국민을 위해서 나오셔서 그 국민들을 위해서 하시긴 하시려고는 하지만 힘들어. 그러니까 국민을 위해서 그냥 앉아서 펜대 굴리면서 사람들 딱 해갖고 변론해 주시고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그 그러시는 게 한편으로 보면은 제 바람, 죄송하지만 국민들의 바람이 제 바람이, 기도를 해보니까 제 바람인 줄 알았는데 기도를 해보니 많은 국민들이 어 홍준표 그래 옛날에 그냥 변호, 변론할 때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했고 이렇게 했고 저렇게 했고 이런 마음 먹고 저런 마음 먹었는데 이 국회에 와서 이 사람한테 욕도 먹고 저 사람한테 욕도 먹고 이젠 젊은 사람들이 활개치는 시대, 세상이 되다 보니까 연세 드니까 자꾸 이렇게 치이고 쪼그라들어요. 그러니까요, 음, 국회의원은 지금 잘 하셔서 대구에서 이렇게 나오셔서 감사하게 생각하니까 국회 잘 하시면서 이렇게 없는 서민들, 그죠? 그래도 없는 서민들을 많이 알아줘서 감사하고 그런 걸 피부로 느꼈기 때문에 더 이렇게 그 청와대 와서 내가 이런 거를 다 깨부시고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는데 세월에 따라서 요새 젊은 사람이 득세야. 그리고 요번에 그래도 국회에 나와서 경상도로 대구인가 나오셨나. 경상도엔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래도 말 한마디라도 딱딱 할 수 있으니까 좋잖아요. 그래도 고맙고요. 힘내시고 요, 용기 가지시고 항상 존경하는 마음은 변치 않고 제 마음이 아니라 제가 기도를 하다 보니까 아, 우리나라에 오천만 국민 중에 삼분의 일 이상이 홍준표 씨는 저 변론도 잘했고 검, 그 변호사를 잘했다 하는 그 인식은 항상 있어. 근데 그거하고 청와대하고는 또 틀리는 거야. 그러니까 자기의 그 잘하시는 거 그거 하시고 국회의원으로서도 할 말 당당하게 하시니까 보기 좋고, 그죠? 이제 뭐 못할 말 없잖아. 연세 들었겠다. 꺼리낌 없이 자기 당신 하고 싶은 대로 막, 아, 그냥 무턱대고 얘기하는 것만 안 되지만 내가 이거는 해야 되겠다. 이거는 뭐가 잘못됐다. 그건 얘기하시는 게 너무 좋아. 그리고요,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래도 국회라도 있어서 말빨이라도 쓰게 하시니까. 그리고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요. 그래도 이렇게 국민들이 존경하니까 보기 좋은 마음이 제가 흐뭇합니다. 감사합니다.